자, 오늘의 매치업은 리그 경기입니다. 리그 경기 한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겠죠.
그렇습니다. 역시 리그는 흐름이 중요합니다. 매 경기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강원 FC. 자, 감독이 선수들의 개성을 아주 면밀하게 파악한 것 같습니다. 4-2-2-1-1 아주 세밀한 전술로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4-2-2-2 전형의 변형 전술입니다. 쇼패스 위주의 아주 세밀한 축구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술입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전북 현대 모터스. 자, 오늘의 감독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4-2-2-1-1. 아, 선수들 자신의 역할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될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전술입니다. 일단 측면에 벌려진 미드필더들이 중앙까지 좁혀지면서 쇼패스 게임으로 얼만큼 트라이앵글 형태의 땅 따먹기를 잘해내느냐, 그것이 중요한 전술입니다.
전북 현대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손준호, 정혁, 한교원, 리턴 패스, 임선영, 델리알리, 손흥민, 델리알리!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뿌띠, 델리알리. 에헤, 공 뺏기죠. 퍼스트 터치가 좋지 않았어요. 자, 공격 상황에서 강원이 스로인 기회를 얻습니다.
네, 뭐 언제나 성실한 박원재 선수입니다만 저런 실책은 줄여야죠. 좀 아쉬운 수비가 됐습니다.
골라인 벗어납니다. 골킥. 상대팀이 강합니다. 오늘 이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사생결단으로 나서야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객관적인 지표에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전술적인 승부수를 두어서
찬스죠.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리오 퍼디난드 골 득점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느린 그림 보겠습니다. 아, 코너킥 일단 잘 찼네요. 그리고 헤딩 마무리 아주 깔끔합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박원재, 로페즈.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퍼디난드, 에마뉴엘 뿌띠, 벤 데이비스, 뿌띠. 아, 패스 좋네요. 휘슬 울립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프리킥 선언됩니다. 자, 지금의 반칙은 좀 무모했습니다. 옐로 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상황은 뭐 주심 입장에서 옐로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슬라이딩 태클은 누가 봐도 반칙입니다.
네, 상당히 위험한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수비하는 팀은 조바심이 나겠는데요. 코너킥 기회가 리드하는 팀에 주어집니다. 세르기 오리아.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2분 주어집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슛! 마누의 골입니다. 에마누엘 뿌띠. 예상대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갑니다.
네, 역시 예상대로 전력차가 드러나고 있어요. 공격진들의 파괴력 비교가 됩니다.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2대 0에서 시작합니다. 전반 종료 휘슬입니다. 아, 오늘 앞서가는 팀이 두 골을 만들어냈는데요. 2대 0 스코어. 후반전엔 과연 어떤 흐름일까요? 전반전에 강원FC 좋았거든요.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알더웨이럴트 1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에마뉴엘 뿌띠, 손준호, 김신우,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영리하게 인터셉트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패스 향할 곳을 미리 가서 읽었어요.
크레스포, 한교원, 문전으로 크로스, 김신욱 득점합니다. 김신욱의 골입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타이밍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는 이길 수 있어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경기를 재개합니다. 2대1입니다. 데일리 알리, 크레스포, 손준호, 박원재, 손준호, 임선영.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잘 열어줍니다. 박원재, 정혁, 임선영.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14.
적절한 패스죠. 태클 알더웨이럴트, 한교원, 임선영, 대기심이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1분 주어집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주심이 휘슬을 길게 3번 불었습니다. 오늘 패배한 팀을 칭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개개인의 능력에 비해서 오늘 정말 잘 싸웠거든요.
맞습니다. 아, 최고는 아니었지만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이런 경기는 저도 진 것 같지가 않죠?